초보자를 위한 명상 1102. 편안하게 눕습니다. 단단한 바닥에 바로 누워 양발은 어깨 넓이로 벌리고 양팔은 몸에 닿지 않게 편안하게 벌려놓고 손등이 바닥으로 향하게 합니다. 다른 장소에서 헤매던 여러분의 마음을 끌어들여서 여러분이 누워있는 곳만 주시하기 시작합니다. 다른 공간에 가있던 여러분의 마음을 걷어들여서 여러분의 몸이 차지하고 있는 공간만 머리에서 발끝까지를 주시하기 시작합니다. 다른 시간을 생각하던 여러분의 마음, 과거의 기억들이나 미래의 걱정들을 모두 걷어들여서 지금 이 순간만을 주시하시기 시작합니다. 지나치는 매 순간을 이 장소, 이 시간에서 자신을 관찰하십시오. 자신의 호흡이 어떻게 시작하는지, 어떻게 흘러가는지, 어떻게 끝나는지, 어떻게 다음 호흡이 시작되는지 자신의 호흡을 관찰하십시오. 자신의 호흡의 한 주기를 모두 관찰하십시오. 자신의 호흡의 주기를 관찰하며 마음의 고요함을 즐기십시오. 이마를 편안히 하십시오. 눈썹과 눈을 편안히 하십시오. 비강을 편안히 하십시오. 숨을 내쉬고 들이쉬고 천천히 그리고 부드럽게 자신의 호흡을 4번 관찰하십시오.
뺨을 편안히 하십시오. 턱과 입 주위를 편안히 하십시오. 목을 편안히 하십시오. 어깨를 편안히 하세요. 어깨 관절을 편안히 하십시오. 위팔을 편안히 하십시오. 팔꿈치를 편안히 하십시오. 아래팔을 편안히 하십시오. 손목을 편안히 하십시오. 손을 편안히 하십시오. 손가락을 편안히 하십시오. 손가락 끝을 편안히 하십시오. 손가락 끝을 편안히 하시면서 숨이 손가락 끝을 따라 흘러내려가듯이 호흡이 긴장과 손가락 끝에서 떨어져 나가듯 손가락 끝에서 씻겨 없어지듯 호흡하십시오. 손가락 끝을 편안히 하십시오. 손가락을 편안히 하십시오. 손을 편안히 하십시오. 손목을 편안히 하십시오. 아래팔을 편안히 하십시오. 팔꿈치를 편안히 하십시오. 위팔을 편안히 하십시오. 어깨 관절을 편안히 하십시오. 어깨를 편안히 하십시오. 목의 관절들을 편안히 하십시오. 가슴을 편안히 하십시오. 가슴을 편안히 하십시오. 심장 부분을 편안히 하시고 4회에 걸쳐 천천히 부드럽게 들이마시고 내쉽시오. 심장 부분을 편안히 하시는 동안 호흡을 관찰하십시오. 위를 편안히 하십시오. 윗배를 편안히 하십시오. 아랫배를 편안히 하십시오. 골반을 편안히 하십시오. 골반 관절을 편안히 하십시오. 넓적다리를 편안히 하십시오. 무릎을 편안히 하십시오. 종아리를 편안히 하십시오. 발목을 편안히 하십시오.
발을 편안히 하십시오. 발가락을 편안히 하십시오. 발가락을 편안히 하시면서 호흡이 온몸을 거쳐 발가락으로 흐르듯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몸 전체가 숨쉬듯이 하십시오. 발가락을 편안히 하십시오. 발을 편안히 하십시오. 발목을 편안히 하십시오. 종아리를 편안히 하십시오. 무릎을 편안히 하십시오. 넓적다리를 편안히 하십시오. 골반 관절을 편안히 하십시오. 골반을 편안히 하십시오. 복부를 편안히 하십시오. 배를 편안히 하십시오. 위를 편안히 하십시오. 심장 부분을 편안히 하십시오. 가슴을 편안히 하십시오. 어깨를 편안히 하십시오. 어깨 관절을 편안히 하십시오. 위팔을 편안히 하십시오. 팔꿈치를 편안히 하십시오. 아래팔을 편안히 하십시오. 손목을 편안히 하십시오. 손을 편안히 하십시오. 손가락을 편안히 하십시오. 손가락 끝을 편안히 하십시오. 손가락 끝을 편안히 하십시오. 손가락 끝을 편안히 하십시오. 손을 편안히 하십시오. 손목을 편안히 하십시오. 아래팔을 편안히 하십시오. 팔꿈치를 편안히 하십시오. 위팔을 편안히 하십시오. 어깨 관절을 편안히 하십시오. 어깨를 편안히 하십시오. 목 관절을 편안히 하십시오. 목을 편안히 하십시오. 턱끝을 편안히 하십시오. 턱을 편안히 하십시오. 입 주위를 편안히 하십시오. 뺨을 편안히 하십시오. 비강을 편안히 하십시오. 눈과 눈썹을 편안히 하십시오. 이마를 편안히 하십시오. 뇌 중앙을 편안히 하십시오. 마음을 편안히 하여 몸 전체가 편안하게 하십시오.
그리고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통하듯 호흡을 하십시오. 호흡에 몸의 모든 내부 장기를 통과하듯이 팔, 다리를 통하고 머리끝과 손가락, 발가락 끝을 통과하듯 숨을 쉬십시오. 호흡이 마치 몸의 모든 혈관을 통과하듯 모든 신경들을 통과하듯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모든 세포와 혈관들을 가득 채우듯 자신의 삶이 빛과 평화와 평온으로 가득 차게 숨을 들이마시고 모든 혈관들을 통해 모든 독소를 모아서 모든 신경의 긴장들을 모아 내십시오. 자신의 횡격막 호흡의 흐름을 느끼면서 자신의 비강과 심장 부분 사이에서 부드러운 움직임을 느껴보도록 하십시오. 숨을 내쉴 때 어떻게 부드럽게 수축하는지, 숨을 들이쉴 때 어떻게 부드럽게 이완되는지 호흡의 움직임을 관찰하십시오. 호흡이 리듬감 있게 평탄하게 급격한 움직임 없이 호흡하는 소리가 나지 않게 흐르도록 하십시오. 그리고 숨의 부드러운 움직임과 배와 심장 부위 사이의 움직임을 관찰하십시오. 자신의 비강 내에서의 들이쉬는, 내쉬는 호흡의 흐름을 관찰하고 호흡의 사이에 끊어짐 없이 비강 속에서 호흡의 흐름을 느끼십시오. 그리고 이완의 흐름을 깨지 않고 비강 속의 호흡의 흐름을 계속 주시하면서 천천히 일어나 앉으십시오.
편안하면서도 단단한 자리에 앉으십시오. 머리와 목과 몸통을 곧게 유지하며 척추가 직립되게 하십시오. 자기 자신 속으로 마음을 거두어 들이십시오. 머리부터 발끝까지 자기 자신을 인식하십시오. 몸에 불편한 장소가 있으면 몸의 다른 부위를 불균형이 나타납니다. 자신의 몸이 완벽하게 균형이 맞도록 하십시오. 발, 다리 모두 완벽히 균형을 이루게 하십시오. 머리에서 발끝까지 호흡이 흐르는 것을 관찰하십시오. 이마를 편안히 하십시오. 얼굴 근육들을 편안히 하십시오. 어깨를 편안히 하십시오. 어깨에서 손가락 끝까지 편안히 하십시오. 가슴을 편안히 하십시오. 위와 복부를 편안히 하십시오. 내부 장기를 편안히 하십시오. 위를 편안히 하십시오. 가슴을 편안히 하십시오. 어깨를 편안히 하십시오. 얼굴 근육들을 편안히 하십시오. 턱과 입 주위를 편안히 하십시오. 뺨을 편안히 하십시오. 눈을 가볍게 감으십시오. 이마를 편안히 하시면서 머리에서 발끝까지 호흡이 온몸을 통과하며 흐르도록 하십시오. 호흡이 자연스럽게 깊게 흐르게 하십시오. 횡격막 호흡을 하시되 소리가 나지 않게, 그리고 숨을 쉬는 중에 경련이 없게 하십시오.
자, 이제 나는 그것이다 라는 뜻을 가진 소함이란 단어를 사용합니다. I am that, that I am. 나는 그것이다. 그것은 나다. 숨을 내쉬면서 함을 생각하시고 숨을 들이마시면서 소를 생각하십시오. 호흡 중에 멈춤이 없게 하며 머리에서 발끝까지 몸 전체로 숨이 흐르도록 하십시오. 자, 다시 자신의 횡격막 호흡을 관찰하며 소하며 들이쉬고 함하며 내쉬면서 자신의 배와 심장 부위 사이의 움직임과 호흡을 주시하십시오. 지금부터 심경을 정화해주는 효과가 있는 비강을 교대로 하여 숨을 쉬는 방법을 배웁시다. 호흡을 부드럽고 천천히 같은 길이로 호흡하며 호흡을 고르게 하고 호흡 사이에 멈춤이 없게 하십시오. 숨을 내쉬면서 함을 생각하시고 숨을 들이쉬면서 소를 생각하십시오. 몇 번을 반복합니다. 이 비강을 교대로 하여 숨을 쉬셨다면 손을 무릎 위에 가볍게 올려놓으시고 다시 자신의 몸을 관찰하며 몸 전체를 평안히 하시고 머리, 목과 몸통을 곧게 하십시오.
자, 이제 자신의 어느 쪽 비강이 활성화되었는지 감각만을 이용하여 관찰해 보십시오. 활성화된 비강 쪽 숨의 흐름을 느껴보십시오. 숨을 유지하면서 활성화된 비강 쪽의 호흡의 흐름만을 관찰하십시오. 자, 이제는 반대쪽 비강, 활성화되지 않은 비강의 호흡의 흐름을 느껴보십시오. 마찬가지로 숨을 내쉬면서 함을 생각하시고 숨을 들이쉬면서 소를 생각하시며 7번의 호흡 동안 숨의 감촉을 느껴보십시오. 몸의 모든 장기를 이완시키고 배를 편안히 하십시오. 위를 편안히 하십시오. 가슴을 편안히 하시고 어깨를 편안히 하십시오. 얼굴 근육들을 편안히 하십시오. 턱을 편안히 하십시오. 이마를 편안히 하시면서 마음을 편안히 하시며 숨을 내쉬고 숨을 들이쉬며 비강에서 호흡의 흐름을 느끼십시오. 숨을 내쉬면서 함을 생각하시고 숨을 들이쉬면서 소를 생각하십시오. 호흡이 마음에서부터 시작되듯 숨을 쉬십시오.
호흡을 하면서 마음이 어떻게 소함을 생각하는지 관찰하십시오. 눈썹 사이 부위에 주의를 집중시키십시오. 콧등과 윗입술이 만나는 부분인 인중에 주의를 집중하십시오. 마음을 편안히 하시고 호흡이 마음에서 시작되어 수슘나 스트림이란 하나의 중심 흐름을 타고 흐르듯 눈썹 사이의 부분의 광채가 발하는 부분에서 마음에서부터 호흡이 흘러나와 인중으로 흐르듯이 숨을 쉽니다. 숨을 내쉬고 들이쉼 사이에 끊어짐 없이 하십시오. 소함을 생각하는 것이 항상 편안하게 사용하기 편리하고 자연스럽게 마음에 나타나게 자신의 편한 방식으로 하십시오. 항상 이 소함을 계속 생각하며 기억하십시오. 어깨를 편안히 하십시오. 목구멍을 편안히 하십시오. Adam's apple 편안히 하십시오. 성대를 편안히 하십시오. 혀뿌리를 편안히 하십시오. 목소리에 관련된 기관을 고요하게 하십시오. 턱을 편안히 하십시오. 마음을 편안히 하십시오.
그리고 자신이 편한 방식으로 쉽고 자연스럽게 편안하게 소함이란 단어를 계속 기억하십시오. 마음이 그 단어를 생각하는 것을 관찰하시고 마치 마음속의 고요한 연못에서 그 단어가 한 줄기로 흘러나오는 것처럼 느끼며 호흡과 그 단어를 융합시키십시오. 자신의 호흡을 관찰하고 소함의 생각을 관찰하십시오. 다시 소함과 함께하는 횡격막 호흡을 관찰합니다. 배와 심장 부위 사이의 온화한 움직임을 관찰하십시오. 호흡 사이에 끊어짐이 없게 하십시오. 온몸이 호흡하듯이 숨을 쉬십시오. 숨을 내쉬면서 함을 생각하시고 숨을 들이쉬면서 소를 생각하십시오. 이제 다음번 명상을 하러 앉을 시간을 정하고 결심하십시오. 당신의 생각을 항상 순수하고 긍정적으로 편안하게 그리고 아름답게 하기로 결심하십시오. 몸을 편안히 하십시오. 위를 편안히 하십시오. 가슴을 편안히 하십시오. 어깨를 편안히 하십시오. 턱을 편안히 하십시오. 마음을 편안히 하시고 숨을 내쉬면서 함하고 숨을 들이쉬면서 소하며 비강 내의 감촉을 느끼면서 호흡을 관찰하십시오.
그리고 서서히 양손의 손끝을 모아 눈으로 가져오십시오. 계속 이완된 상태를 유지하며 소함을 생각하는 마음을 관찰하며 호흡을 계속 관찰하면서 천천히 눈을 뜨십시오. 당신이 지금 하루 어느 때에 있던지 어떤 활동을 하고 있던지 항상 머리에서 발끝까지 서 의식을 모으며 호흡을 관찰하고 숨을 내쉬고 들이쉴 때 소함이라는 말, 나는 그것이고 나는 삶과 의식의 순수한 존재이다 라는 것을 염두에 두십시오.